레디 큐!
아빠랑 지수가 만든 엄마를 위한 특별한 콘서트. 안녕하세요. 오 일 동안 준비한 특별한 콘서트가 있어요. 그럼 일단 연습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지수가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엄마를 위한 콘서트를 위해서. 예, 첫날 치고는 굉장히 잘하는데요, 노지수. 어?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사랑해요. 자, 지수 한마디 해야지.
열심히 연습해서 음, 엄마 생신날에 보여드릴게요.
예. 노래 가사도 개사를 했어요. 자, 이렇게 개사를 하고 지수가 다 썼어요. 그리고 지수 열심히 연습하고 음악에 맞춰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우리가 우리가 잖아요. 엄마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자, 연습 둘째 날 지수가 많이 좋아졌어요. 지수가 엄마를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모션도 취해가면서 어, 이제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하면서 이제 피아노도 연습합니다. 자, 피아노는 역시 아직 서투릅니다. <laughs> 어?
무슨 일이 생겼나요? 무슨 걱정 있나요?
자, 연습 셋째 날 지수가 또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 오늘은 지수가 기분이 좋죠? 학교에서 상도 받고, 응? 라면도 지금 먹고 배부른 상태에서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 많이 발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빠도 이제 피아노 실력 좀 늘렸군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넷째 날, 연습 넷째 날인데 연습을 할 시간이 없네. 베이킹을 하느라고. 지수가 내일 친구들한테 줄 머핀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응? 어, 연습은 어떻게 할 거야? 플룻 연습은 이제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게요.
어? 연습 좀 해야 되는데. 음, 그러면 그거 다 집어넣고 여-, 연습 한번 해요.
네.
음. 자, 오늘은 이제 마지막, 아, 오 일째예요. 이제 오늘뿐이 연습할 시간이 없고 곧바로 촬영에 들어갈 겁니다. 어, 역시 지수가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근데 조금 틀렸네요. 자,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피아노는 아빠한테 안 맞는 것 같아서 우찬이에서 기타를 빌려왔어요. 어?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할게요, 아빠는.
네.
그리고 지수가 백그라운드로, 어, 피아노 반주를 해주겠습니다.
그럼 이제 준비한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드르륵 자고문 소리에 얼른 내려가셨더니 그토록 기다리던 엄마가 차에서 나오셨죠. 너무나 반가워 웃으며 엄마하고 불렀는데 어쩐지 오늘 엄마의 얼굴이 우울해 보였네요.
있었나요? 무슨 걱정 있나요? 마음대로 안 되는 일 모두 있었나요? 엄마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엄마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힘내세요.
그럼 이제 엄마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입니다. 엄마에게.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벌써 일 년이 지났네요. 세월은 참 빨리 가네요. 일 년 동안 저를 봐주느라 힘들었겠어요. 하지만 다음 해에는 더 어른스럽게 행동을 해서 엄마를 덜 힘들게 할게요. 학교에서도 노력해서 아카데믹 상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 생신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지수 올림.
자, 요번엔 아빠의 영상 편지. 우선 생일 축하해. 그리고 또, 또 한 해가 다 갔네. 한 겁도 없이 바쁘게만 보내면서 제대로 가족들을 못 챙긴 거 너무 미안해. 그리고 기대고 의지할 데 없는 타지에서 가장 역할을 하면서 중심을 잡았어야 하는데 그렇게 못해서 미안하고. 지난 과거는 내가 너무 안일하게만 살았던 것 같아. 반성하고 있어. 부지부지 반성해. 가와 만사성이라고 앞으로 제대로 된 우리 가족의 가장이 될 수 있게 노력할 거야. 뭐든지 열심히 할게. 항상 옆에 있어줘서 고맙게 생각하고 바라는 게 있다면 대화를 좀 더 했으면 해. 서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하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적어도 매일 오 분 이상의 대화를 했으면 해. 마주보고 못하면 전화로라도. 내가 좀 더 반성하고 열심히 하겠지만 아니다 싶으면 얘기를 해줘. 그래야 고쳐나갈 수 있으니까. 자, 그럼 건강하고 사랑해.
네, 처음 만드는 동영상이라 많이 어색했지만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엄마 생신 축하해요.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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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 아유 그냥 있어 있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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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 뭐. 들어와.
엄마!